안녕하십니까. 오늘 서양미술로 보는 성서 이야기 일곱 번째 시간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천국의 문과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이 어, 성당은요, 천사백삼십육 년경에 이 건물이 지어졌습니다. 높이가 얼마 정도 되냐면 약 백십사 미터 정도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건물인데요. 이 빌딩은, 이 성당은 이태리 피렌체에 가시면 반드시 보게 되는 성당입니다. 어, 시드니 가면 오페라 하우스가 생각나는 것처럼 피렌체 하면 바로 이 건물, 너무너무 유명한 건물이죠. 이곳이 돔 형태로 되어 있는 어, 건물이기 때문에 이 건물을 어, 피렌체 대성당이라고도 하지만 별명으로 돔의 형태를 땄다고 해서 두오모 성당이라고 합니다. 이 위에 보게 되면 사람들이 전망대가 있죠. 이 전망대 위에 이 구슬이 있게 되는데 이 건물을 지금으로부터 약 육백 년 전에 이 건물을 만들었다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이 성당이 이, 이 돔을 만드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고 하는데요. 이 무게만 해도 이만 칠천 톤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이만 칠천, 칠천 톤이면 일 톤 트럭이 이만 칠천 대가 있는 그런 무게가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예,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건 너무너무나도 대단한 그때 당시에 참 불가사의한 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게 바로 어, 지오토라는 사람의 그 종탑이죠. 종탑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세례당이 있는데 요 세 가지가 이 두오모 성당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여기 피렌체 가시면 이 전망대 가셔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피렌체 시내가 한눈에 보이게 되고요. 피렌체는 살아있는 역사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아주 아주 유물들, 미술품들 너무너무 많이 있는 곳이 바로 피렌체가 되겠습니다. 네, 위에서 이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 자, 이 왼쪽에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이게 지오토의 종탑인데 종이 있는 탑이죠. 이것도 약 팔십사 미터 정도 높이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가장 높은 건물은 어, 무엇이었을까요? 잘 모르겠는데 경복궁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경복궁이 약 이 층 정도로 되어 있는데 어, 우리나라는 높이 지을 필요가 사실 없었죠. 예, 그런데 그때 당시에 르네상스 시대가 태동될 때 이렇게 크고 멋진 건물이 지어졌다는 건 참으로 경이롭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건물에 대해서 소개하려면 너무너무 시간이 많이 가겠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건 이 본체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 왼쪽에 있는 입구 쪽에 있는 요 이걸 바로 이제 세례당이라고 하는데 이 세례당의 앞에 있는 이 문에 어마어마한 걸작이 숨어 있거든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어, 세례당입니다. 세례당. 세례당 입구에 보게 되면은 이제, 어, 이 청동으로 된 문이 있는데요. 여기가 조각상이 있고 청동문이 있죠. 이 청동문의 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청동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게 되면 이 청동문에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그림이 아니라요. 이거는 청동으로 주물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아주 세밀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높이가 한 칠 미터 정도 높이가 되는 거고요. 이 무게만 해도 약 육 톤 정도가 나갑니다. 네, 이, 이 그림을 미켈란젤로가 이 그림을 보면서 이, 어, 이걸 보면서 야, 여기는 마치 천국에 들어가는 문 같다라고 극찬을 한 이 문이 바로 이 세례당의 문이 되겠습니다. 이 문의 구조를 좀 보게 되면요. 네, 여기 왼쪽에 여기가 창세기에 있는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는 장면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살펴볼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그 다음에 노아 이야기, 아브라함 이야기, 그리고 이삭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어, 모세의 이야기, 여호수아 이야기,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이 그림들을 보기 위해서는 성경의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혹은 조각으로 이렇게 조물로서 너무너무 잘 표현해 나가는데 오늘 하나하나 펼쳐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창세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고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죠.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렌조 기베르티라는 이 조각 작가에 대해서 좀 작가의 작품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 로렌조 기베르티라는 이 작가는 당대 아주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어, 이 사람은 어, 이 청동으로 된 문을 어, 두 개를 만 거의 일생에 걸쳐서 이 청동으로 된 문을 만들었는데 이 청동문을 만들기 위해서 약 이십칠 년 동안 <laughs> 네, 어, 이 한 작품을 위해서 예, 인생을 쏟아붓게 되, 되겠는데요. 자, 이 그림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장면, 이 장면, 자, 하나님께서 흙으로 이제 아담을 만드시는 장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담이 이렇게 누워있죠. 이 누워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창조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하와에게 뱀이 가서 이제 미혹하는 장면 우리 지난 시간에 봤게 되는데, 자, 왼쪽에 있습니다. 이 장면. 예, 뱀이 이제 어, 가운데 있게 되고 하와가 뱀의 미혹이 되어서 이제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선악과를 따먹는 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는 장면이 있겠죠. 오른쪽입니다. 동쪽으로 쫓아내는 장면. 천사가 이제 주먹 보이시죠? 이 주먹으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는 장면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무화과 잎으로 이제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무화과 잎으로 가리는 장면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장면을 이거 이제 스토리로 그림으로 엮어놓은 장면이 바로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문의 이 장면 가운데 요, 요 장면이죠. 요 장면 가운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서양에 가셔서 유럽에 가셔서 그림을 볼 때는 그 그림의 어, 이 오리지널 모티브가 무엇이 되는지, 만약 성경이라면 성경의 이야기들이 이 안에 하나하나 스토리로 엮어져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그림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자, 요 그림이죠. 두 번째 그림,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이거를 참 대단합니다. 이거를 청동으로 된 거를요, 주조를 해가지고 이거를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이렇게 너무너무 멋지게 표현을 해 놓았죠. 자, 이 장면, 이제 가인과 아벨의 탄생 이야기죠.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 가인이 형이었고 아벨이 동생이었죠. 그리고 형은, 가인은 농사 짓는 자였고 아벨 동생은 양치는 자였죠. 여기 개가 있고 목동처럼 이제 어, 막대기가 있고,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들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제 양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로 한번 가봅시다. 위로 가보면 자, 이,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장면이거든요. 한 사람은 아, 아벨의 제사는 받아줬고, 그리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누가 가인이고 누가 아벨인지 이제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가인이 어, 이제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장면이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형 가인에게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고 이 손으로 이제 물어보는 장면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형은 내가 이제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 그림 상단 왼쪽에 보게 되면 이제 어, 아담과 하와가 이제 가인과 아벨을 낳는 어린 시절이 여기 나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동생 아벨은 이제 개를 데리고 여기에 보시면 양들이 있죠. 양이 몇 마리가 있는데 엄청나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 양치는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고, 이제 어, 형 가인은 이제 농사 짓는 자, 땅에 곡식을 이제 농사 짓는 자, 그래서 소로 이제 쟁기질하는 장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 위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가인과 아벨이 각자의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사 드리는 기호는 이제 창세기 때 나오게 되는데 아담과 하와가 제사 드렸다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요. 가인과 아벨이 처음으로 제사 드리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 사람은 이제 양으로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또 한 사람은 가인은 땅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농사, 어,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자, 왼쪽에 있는, 여기 보시면 왼쪽에 있는 사람이 바로 누가 될까요? 가인일까요? 아벨일까요? 네, 네, 왼쪽에 있는 사람, 요, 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보게 되고 이 제물이 타서 올라가는 표현으로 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거를 받아주는 장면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제 가인으로 보이는 사람은 이제 올라가다가 꺾여 있게 되고 눈이 어디로 가게 되냐면 땅으로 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아, 가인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장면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몽둥이로 이제 쳐서 어, 동생을 죽이는 가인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가보게 되면, 자, 이쪽이 아벨이었고 이 아벨이 그대로 내려오는 거고요. 가인이 바로 쳐 죽이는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형이 동생 아, 아벨을 쳐 죽이게 됩니다. 왜 죽였을까요? 네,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알아볼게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가인이 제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저 잘 모릅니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여기서 쫓겨나게 되는 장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장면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섞여 있죠. 자, 그거를 모티브, 즉 오리지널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니까 사 장 이 절에 그가 또 아담과 하와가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 그 모습이 그대로 이제 그 그림 가운데, 조각 가운데 나타나게 됐죠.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 삼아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 거죠. 그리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연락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 제물은 연락받지 않았죠. 왜 가인의 것은 받지 않았을까요? 그 이야기는 우리 좀 뒤로 미루어 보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성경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가인은 왜 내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라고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는데 이상하게 이제 감정을 타게 됩니다. 자, 가인의 감정 한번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안 받아줬어요. 자기는 열심히 준비했다고 했는데 그 가인의 제물은, 제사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신 거죠. 그랬더니 가인이 화를 잔뜩 냅니다. 마치 이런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어, 회사에서 사장님을 위해서 선물을 딱 준비했는데 이 사장님이 이걸 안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원이 뭐라고 하냐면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이 김 사장이 내, 어, 내 선물을 안 받는다고 하면서 막 욕하고 다니는 모습이 똑같은 거죠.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는 이유가 있겠죠. 안 받아주는 이유. 안 받아줄만 했기 때문에 안 받아준 거겠죠. 자, 일단은 가인은 심히 분하게 되죠. 그리고 안색이 변하게 됩니다. 누구 앞에서? 네, 하나님 앞에서 이 심히 <laughs> 분하게 되는 거죠. 네, 상당히 네, 이상한 장면을 흘러가고 있는 거죠. 이제 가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지금 이 장면에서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봅시다. 어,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미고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야, 네가 왜 분하는데? 네가 안색이 왜 변하는데? 네가 너 자신을 잘 모르는구나 이거죠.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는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자, 칠 절에 보니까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하나님께서는 이 가인이라는 사람이 선을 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뭘 드리는 거예요? 네, 와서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께 마음이 있거나 어, 하나님이 받을 만한 제사를 드렸다면 하나님은 당연히 받았겠지만 이 사람은 악을 행하고 주일날 와서 일요일날 와서 어, 예배만 드리는 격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 너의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려라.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 이 죄한테 먹힘을 당하게 되는 거죠. 다른 말로 죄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 아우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자, 가인은 왜 아벨을 쳐 죽였을까요? 다 설명을 해 놓지 않았지만, 자, 힌트를 보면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했다라는 말은 이야기했다, 알렸다 이거죠. 뭘 알렸을까요? 하나님께서 자기 어, 제사를 안 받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뒷담화를 했겠죠. 이래 이래해서 이래, 이렇게 됐다는 거. 왜냐면 이 가인은 이미 감정이 엄청나게 지금 예, 감정선을 탔죠. 그리고 분노에 있었죠. 그래서 자기 억울함을 아벨에게 전했는데 아벨이 그걸 받고 그렇지 하나님이 나쁜 분이야 라고 하지 않고 어, 아벨은 하나님 편에서 아마 어, 가인에게 설득을 하려고 했을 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후 가인은 형의 입장에서 아벨이 자기의 이야기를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들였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살인하거나 살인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감정선을 탔게 돼, 탔고 또 선을 행하지 않았죠. 그러면 가인은, 아벨은 하나님께 속한 자이지만 가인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님을 알 수 있겠죠. 자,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냐 이렇게 물어봤죠. 네, 천하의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데 가인에게 물어봤죠. 너 아우 아벨이 어디 있냐라고 했을 때 진짜 이 사람이 하나님께 속하, 속하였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정말 그때 죄를 회개하고 아마 이실직고 했겠죠. 그런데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대드는 장면이 <laughs> 나오게 되는 거죠. 누구 앞에서요? 네, 하나님 앞에서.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네, 진짜 하나님이 두렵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가인이라는 사람은. 어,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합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께 역정을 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결국 이 가인이라는 사람은 이제 쫓겨나게 되는 신세를 면하, 면치 못하게 되고 유리하는 자가 되게 되는 거죠. 주께서 이 모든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뵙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쫓겨나는 장면까지 이제 보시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가인의 모습이죠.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오히려 항변하듯이 시침이 탁 대면서 거짓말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는 거죠. 네, 거짓말 누가 잘해요? 네, 하나님의 소송은 거짓말하지 않고 네, 사단에 속한 자들이 거짓말하게 되고 결국에 그 감정을 이기지 못해서 이제 살인하게 됩니다. 자, 이 가인과 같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천 년 전에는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이제 유대인의 목자들이 되겠죠. 그들도 열심히 제사 드리고 어, 정말 경건생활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받아주지 않는 분은 하나님이셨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 누구에게 속했냐 이게죠. 자, 이 모습, 어, 이게 상아인데요. 상아로 만들어진 건데 자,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 그림은 제사 드리는 장면이죠. 자, 왼쪽에 있는 사람은 가인 되겠고, 가인은 이제 땅의 소산으로, 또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아벨, 동생 아벨이 되겠고, 양으로 이제 하나님께 드릴 때 그 손이 이제 아벨에게 와서 이제 열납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 형이 동생 아벨을 이제 죽이게, 목졸, 여기는 목졸라 죽이네요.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도 이제 아벨, 가인에게 나타나서 네 동생이 어딨냐라고 손으로 이제 물어보는 장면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가인은 이제 손의 모습을 보시면 이제 한쪽은 <laughs> 위로 가고 한쪽은 이제 오른 내려가게 되면서 이제 도망가듯이 하면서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되고 이제 쫓겨나는 장면이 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한일서 삼 장에 보게 되면 왜 가인의 제사를 안 받은지 한번 볼게요. 자, 가인같이 하지 말라라고 했죠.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였다고 합니다. 아, 가인은 하나님께 선한 자에게 속하지 않고 악한 자, 사단에게 속한 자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은 건 당연한 거죠. 어디에 속해 있냐 이거죠. 뭐 우리가 드리는 게 다가 아니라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 이거죠. 예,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아니면 사단에게 속해 있느냐. 예, 사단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제사를 하나님께 받지 않는 건 당연한 거고, 그 결과로 그 가인이 분내고요. 그 다음에 동생을 죽이고 거짓말까지 하게 되고 쫓겨난 건 당연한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요한일서 삼 장에 보니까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롭기 때문에 악한 자가 의로운 자, 하나님에 속한 자를 죽이게 되는, 이게 그래서 아벨이 최초의 순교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켈란젤로가 극찬했던 이제 천국의 문, 로렌조 기베르티의 이제 청동의 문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청동문은요, 어, 우리나라에도 온 적이 있습니다. 예, 교황, 어, 이 오실 때, 교황께서 오실 때 이제 그 청동문이 어, 레플리카가 두 개가 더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왔는데 무게만 해도 약 칠 톤 정도의, 육 톤 정도의 어, 높이, 높이만 해도 약 칠 미터 정도 되는 그 문을 우리 이제 어, 경복궁에 있는 고궁박물관에 전시를 한 적이 있었고, 그것이 정말 많은 이제 뉴스거리가 된 어, 기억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피렌체에 가시면 꼭 그 청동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자, 보시면 하나님께서 구독 이렇게 했더니 예, 아담이 좋아요라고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